여기 어디예요?
자, 여기 하얗대요.
응? 하얏트? 여기 잘 거예요, 이제?
네.
몇 박 며칠?
오 일이요.
오 일 동안 있을 거예요?
네. 엄마 빨리 들어.
자, 드디어 룸에 왔습니다.
아직이에요. 와!
우! 조심해.
음, 우와, 여러분 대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밖에 바다예요.
바다예요. 우와, 멋있다. 신나게 놀아보자.
네.
여기가 괌에서 되게 유명한 브런치 카페. 아, 뭐가 맛있을까? 어, 맛있는 거 너무 많다. Strawberry banana French toast. 난 이거 먹을래. Strawberry banana French toast. 맛있겠다, 그치? 와.
Hash brown, hash brown. Yeah, too much pancake. <laughs>
<laughs>
No worries. Then I got the big steak omelet with strawberry banana pancakes. And we got the combination fried rice, shrimp and ham. And then we got the orange juice, one kid's orange juice, one kid's.
뭐예요? 안녕, 안녕. 뭐 하고 있어요? 여긴 이렇게 친절하게 놀잇감도 나눠주네. 어, 옆에, 옆에 불량 감자 누구예요? <laughs> 그치? 어?
아빠가 먹게.
음. 음, 너무 맛있다.
당신 거야, 이거.
아, 그래?
이거, 이거.
음.
맛있어.
음. 이거, 이거 커서 안 돼. 이거 찔려. 아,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 이게 뭐야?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괌에서 다 놀고 돌아가는데, 와, 박수! 괌 공항에 또 재미있는 비행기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브이알존이 있습니다. 네, 이거 다 아는 놀이공원 온 거랑 똑같네요. 한 게임에 오 달러, 오천 얼마? 한국하고 비슷한 건가?